안녕하세요. 이 영상을 찾아와 주신 당신은 지금 마음이 조금 아프신가요? 누구에게도 말 못할 감정들이 가슴 깊은 곳에 남아 한숨이 되어 나오진 않으셨나요? 상처는 때로 말이 되지 않고 눈물로도 설명되지 않습니다. 사람에게 받은 말 한마디, 믿었던 이에게서 느낀 배신감, 혼자서 감당해야 했던 시간들, 그 모든 순간들이 당신의 마음 한켠을 조용히 갉아먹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당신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살아가다 보면 누구나 상처를 안고 살아갑니다. 다만 그 상처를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다스릴 것인가는 각자의 몫이겠지요. 이 영상은 상처를 없애주는 기적 같은 약은 아니지만 당신의 마음을 잠시 멈추게 하고 조금은 덜 아프게, 조금은 덜 외롭게 해줄 조용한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부처님의 말씀은 우리를 나무라지 않습니다. 다만 있는 그대로의 나를 자비롭게 바라보는 법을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그 자비의 시선은 세상을 바꾸는 첫걸음이 되기도 하지요. 오늘 이 영상은 그 첫걸음을 함께 떼는 시간입니다. 어쩌면 아주 천천히, 어쩌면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조심스럽고 느린 걸음일지 몰라도 그 길의 끝엔 당신 마음의 평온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지금부터 상처받은 마음을 다스리는 조용하고 따뜻한 여정을 당신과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괜찮아요. 우리는 지금 잘 가고 있습니다. 사람은 왜 그렇게 쉽게 상처를 받을까요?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마음이 무너지고 어떤 시선 하나에 스스로가 작아지기도 하지요. 우리의 마음은 생각보다 훨씬 연약하게 외부의 자극에 반응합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그 말은 우리의 고통도 우리가 만들어낸 것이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오해하지 마세요. 그 말은 당신이 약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저 세상에 너무 오래 맞서며 마음을 방패 삼아 살아온 사람일 뿐입니다. 그 마음이 점점 지치고 닳고 상처 입은 것이지요. 우리는 자주 저 사람이 나를 아프게 했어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이렇게 묻습니다.
그 말이 왜 아팠는가? 그 아픔은 어디에서 시작되었는가? 그 질문의 끝에는 항상 나 자신의 마음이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싶었던 마음, 나를 이해해 주길 바랐던 기대, 외면당하지 않길 바라는 두려움, 그 모든 감정이 상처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상처는 결코 남 때문에 생긴 것만은 아닙니다. 내 안의 욕망, 기대, 미련, 두려움이 모여서 마음의 칼날을 세우고 있었던 것이지요. 그리고 누군가의 말이나 행동이 그 칼날에 살짝 스쳐도 마음은 곧바로 베어지고 맙니다. 그렇다면 상처받지 않기 위해선 무엇이 필요할까요? 그것은 마음의 구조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연습입니다. 지금 내 안에 어떤 감정이 있는지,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는지, 무엇을 바라며 서운해하고 있는지를 조용히 들여다보는 연습. 그것이 바로 마음 챙김이고 불교에서 말하는 수행의 시작입니다. 마음을 들여다보면 상처가 아닌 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상처는 당신이 아닙니다. 당신은 상처를 바라볼 수 있는 깊은 마음의 주인입니다. 그것을 알아차리는 순간 이미 회복은 시작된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어루만질 수 있는 이는 오직 나 자신뿐이다. 이제 우리는 상처를 지우는 것이 아니라 그 상처를 품고 살아가는 법을 조금씩 배워가야 합니다. 자책도 원망도 내려놓고 그저 있는 그대로 지금의 마음을 바라보는 것. 그것이 상처를 다스리는 첫걸음입니다. 상처가 오래 남는 이유는 그것이 단지 아픔이 아니라 자존감을 무너뜨리기 때문입니다. 나는 왜 늘 이런 대접을 받을까? 나는 왜 사랑받지 못할까? 내가 뭔가 부족한가 봐. 이런 생각이 스며들면 마음은 점점 움츠러듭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스스로를 탓하게 됩니다. 내가 바보처럼 굴었으니까. 내가 더 잘했어야 했는데. 하지만 그건 진실이 아닙니다. 그건 상처받은 마음이 당신에게 들려주는 왜곡된 속삭임일 뿐입니다. 당신은 그 어떤 이유로도 존재의 가치가 떨어지는 사람이 아닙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존재하는 모든 생명은 그 자체로 귀하다. 당신도 지금 이대로의 당신도 이미 충분히 소중한 존재입니다. 자존감은 누가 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오직 내가 나에게 허락하는 감정입니다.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나는 지금도 잘하고 있어. 나는 나를 사랑할 수 있어. 이 문장을 자주 마음속으로 반복해 보세요. 처음엔 어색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자꾸 말하면 그 말은 씨앗처럼 마음에 심어지고 언젠가는 따뜻한 믿음으로 자라납니다. 마음을 보듬는 가장 좋은 방법은 내 안에 상처 입은 아이에게 말을 걸어주는 것입니다. 그때 참 힘들었지. 괜찮아. 너 잘했어. 이제는 내가 너를 지켜줄게. 이런 말들이 마음속 깊이 묻혀있던 상처를 조용히 풀어줍니다. 불교에서는 자비라는 단어를 자주 사용합니다. 하지만 그 자비는 남을 향한 것만이 아닙니다. 진정한 자비는 먼저 나를 향해야 합니다. 내 부족함을 받아들이고 내 실수를 감싸 안으며 내 상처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것. 그것이 자존감을 회복하는 길입니다. 어떤 상처도 당신의 존재 가치를 떨어뜨릴 수 없습니다. 세상에 단 하나뿐인 당신이라는 존재는 그 자체로 이미 귀합니다. 그러니 이제 당신 스스로를 가장 따뜻한 마음으로 바라보아 주세요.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마음속에 아직 지워지지 않는 얼굴이 있나요? 생각만 해도 분노가 올라오고 그때 그 말, 그 표정이 아직도 생생하게 떠오르시나요? 그건 아직 용서하지 못해서가 아닙니다. 사실은 당신의 마음이 아직도 아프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원한은 원한으로 풀 수 없다. 자비만이 그것을 풀 수 있다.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자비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을 향한 용서보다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그 사람을 미워하고 있는 나를 이해해주는 일입니다. 미워한다는 건 당신의 마음이 그만큼 다쳤다는 뜻입니다. 그 감정은 당신이 약해서 생긴 것이 아닙니다. 그 감정은 당신이 그만큼 진심이었기 때문에 상처도 깊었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니 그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먼저 받아들여 주세요. 그래, 나 아직도 힘들어. 그 기억이 너무 아파서 놓지 못하겠어. 나는 아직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어. 이런 솔직한 고백이 자기 자비의 시작입니다. 마음을 억지로 고치려 하지 마세요. 마음을 억지로 용서하려 하지 마세요. 억지 용서는 또 다른 상처를 만듭니다. 대신 그 사람을 미워하는 나를 그저 바라봐 주세요. 이 감정이 왜 생겼는지, 어떤 말이 가장 아팠는지, 왜 그 기억이 지워지지 않는지 마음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속에 인정받고 싶었던 마음, 사랑받고 싶었던 기대, 버려질까 두려운 불안이 고요히 숨어 있습니다. 그 감정들을 차근차근 마주하면서 조금씩 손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그 사람을 향한 분노보다 그 분노에 지친 나를 더 많이 다독여주세요. 불교에서는 용서를 해탈의 시작이라 말합니다. 하지만 그 해탈은 상대방에게 관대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분노로부터 해방시키는 일입니다. 그 사람은 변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그 감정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다면 그 순간부터 상처는 더 이상 나를 흔들 수 없게 됩니다. 용서는 타인을 위한 게 아닙니다. 용서는 당신 자신을 위한 가장 깊은 자비의 표현입니다. 그러니 오늘은 그 사람을 미워했던 나를 부드럽게 안아주세요. 괜찮아. 너 그만큼 힘들었구나. 이제는 조금씩 내려놔도 괜찮아. 너를 위해서 내가 너를 자유롭게 해줄게. 그 순간 당신의 마음은 조금 더 가벼워질 수 있을 겁니다. 지금 당신의 마음은 어떤가요? 무언가를 열심히 해도 돌아오는 게 없을 때 사람에게서도 삶에서도 기운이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마음은 말없이 지쳐갑니다. 겉으론 웃지만 속으론 자꾸 무너지고 그 누구도 내 마음을 정확히 알아주지 못하는 것 같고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지친 자는 쉴 줄 알아야 한다. 쉬지 못하는 마음은 회복할 수 없습니다. 몸이 아프면 병원에 가고 잠시 일을 쉬듯이 마음도 제때 쉬어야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마음을 쉬게 하는 법을 배우지 못한 채 살아왔습니다.
그저 참고 견디고 다시 일어서야 한다고 스스로를 몰아세웠지요. 이제는 멈춰야 합니다. 무엇이든 잠시 내려놓고 그저 숨쉬는 일에 집중해 보세요. 지금 나는 숨쉬고 있다. 지금 이 순간 살아있다. 그 단순한 사실이 당신에게 다시 희망을 불어넣어 줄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정념이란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존재하는 것입니다. 과거의 후회도 미래의 불안도 아닌 오직 지금 여기에 머무는 것. 이 지금이 당신을 다시 살게 합니다. 또한 마음을 회복하기 위해선 작은 기쁨을 발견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햇살 좋은 날, 따뜻한 차 한 잔, 길가에 핀 들꽃, 우연히 들은 좋은 노래 한 소절. 그 사소한 순간들이 당신의 마음에 천천히 빛을 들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자신에게 말을 거는 일입니다. 나는 지금 잘하고 있어. 오늘도 나를 위해 애썼구나. 괜찮아. 다시 시작하면 돼. 이런 문장은 다정한 약처럼 지친 마음을 감싸줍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은 약이 될 수도 있고 칼이 될 수도 있다. 내가 나에게 건네는 말이 곧 나의 삶을 결정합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는 가장 따뜻한 말을 자기 자신에게 선물해 보세요. 그 작은 다정함이 당신의 마음을 회복시키는 놀라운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지친 마음에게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된다는 허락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쉬어도 괜찮고 멈춰도 괜찮고 무기력해도 괜찮습니다. 회복은 그런 허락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당신의 마음을 가장 아프게 했던 건 상황이 아니라 말이었을 것입니다. 그렇게밖에 못하냐? 넌 왜 항상 문제야? 그것밖에 못해? 이래서 안 되는 거야. 이런 말들은 시간이 지나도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고 반복해서 상처를 줍니다. 마치 독처럼 마음에 스며들어 자존감을 갉아먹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독한 말은 화살이 되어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긴다. 하지만 진정한 고통은 그 말들이 반복적으로 내 안에서 재생되며 내가 나에게 다시 쏘는 데서 시작됩니다. 맞아, 난 안 되는 사람이야. 나는 늘 문제를 일으켜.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어. 이런 자기 암시는 가장 위험한 마음의 독입니다.
그러니 오늘부터는 그 말들을 해독하는 훈련을 시작해 봐야 합니다. 그 말이 진짜인지 의심해 보세요. 그건 그 사람이 화가 나서 한 말일 뿐이야. 그건 사실이 아니었어. 그 말은 나의 진짜 모습과는 상관없어. 그리고 그 독한 말들을 새로운 말로 바꿔주세요. 나는 노력하고 있어. 나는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야. 나는 나를 믿을 거야. 처음엔 가짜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긍정적인 말로 덮어주는 연습을 하면 조금씩 독소가 빠지고 마음은 치유되기 시작합니다. 불교에서는 올바른 말의 실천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말은 내가 세상을 보는 창이자 내가 나를 대하는 방식입니다. 내가 스스로에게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 나의 하루가 달라지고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그러니 오늘은 이런 말을 꼭 스스로에게 해보세요. 나는 지금까지 잘 견뎌왔어. 지금의 나도 충분히 괜찮아. 다른 누구도 아닌 내가 나 자신을 인정해 줄 거야. 그 순간 마음속 깊은 상처가 조금씩 풀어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그 말들이 남긴 흔적 위로 새로운 믿음이 자라날 것입니다. 아무도 나를 위로해주지 않아도 내가 나에게 전한 말 한마디가 세상에서 가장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그 말은 다시 나를 살아가게 하는 힘이 됩니다. 이제 우리는 조금씩 나를 위한 삶의 길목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마음 한구석은 이렇게 속삭일지도 모릅니다. 이제 와서 뭘 할 수 있겠어. 나는 이미 너무 멀리 와버린 것 같아. 그럴 때 기억해야 할 말이 있습니다. 어느 때라도 괜찮다. 마음 챙김은 지금 여기에서 시작된다. 불교의 가르침은 지금 이 순간을 가장 소중히 여깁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기에 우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은 바로 지금 이 순간입니다. 그러니 지금부터 작은 나를 돌보는 연습을 시작해 보세요. 아주 사소한 것부터 좋습니다. 눈을 감고 내 호흡을 들여다보는 시간, 따뜻한 차를 한 잔, 천천히 음미하는 시간, 길을 걸을 때 내 발걸음을 의식해보는 순간, 이 모든 것이 내 안의 평온을 키우는 수행이 됩니다. 또 하나 글을 써보는 것도 좋습니다. 오늘 느낀 감정, 내 안의 목소리, 다른 누구에게도 하지 못한 이야기들, 그것들을 가볍게 적어보세요. 글은 마음을 정리하고 상처를 밖으로 흘려보내는 통로가 됩니다.
그리고 하루에 한 번 스스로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보세요. 오늘도 잘했어. 지금 있는 모습도 충분히 괜찮아. 나는 나에게 가장 소중한 존재야. 이런 말들은 마음을 돌보는 가장 단순하고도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자기를 사랑하는 이는 세상을 사랑할 수 있다. 내가 나를 돌볼 때 세상도 조금씩 다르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예전엔 상처로만 느껴졌던 일들이 그냥 그런 일이었구나 하고 흘려보낼 수 있게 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낸 나를 칭찬하고 안아주는 연습. 이것이 상처받은 마음을 다스리는 가장 따뜻한 길입니다. 더 잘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자기 돌봄의 시작입니다. 이 여섯 편의 여정이 당신에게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 자신이 당신 삶의 가장 따뜻한 동반자가 되어주세요. 상처는 완전히 사라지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상처를 끌어안고 다시 걸어가는 삶은 더 단단하고 더 따뜻해질 것입니다. 이제 그 길을 당신이 걸어가길 바랍니다. 고요한 평화와 함께 감사합니다.